자, 이번 영상은 좀 전에 완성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손글씨가 써지는 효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크게 세 가지를 배워볼 텐데요. 첫 번째는 손글씨가 써지는 효과, 두 번째는 물감이 번지듯이 글씨가 써지는 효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써진 글씨가 지우개로 지우듯이 지워지는 효과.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 손글씨 효과는 파워디렉터로 굉장히 간단히 만들 수 있어서 제가 예전부터 알려드리려고 생각만 몇 년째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제가 최근에 나의 해방일지라는 드라마를 완전 푹 빠져서 봤었거든요. 근데 그 드라마 오프닝에서 이 글씨 쓰는 효과가 나오더라고요. 드라마가 종영된 지 벌써 한 달 정도 지나긴 했지만 이 드라마 넷플릭스에서도 아직 보실 수 있거든요. 광고는 아니고 진짜 순수한 팬으로서 정말 강추고요, 이 드라마. 뭐 어쨌든 어 이번 기회가 아니면 또 언제 이 효과를 알려드릴지 기약이 또 없을 것 같아서 그냥 갑자기 필 받아서 나의 해방일지와 비슷한 느낌으로 손글씨 효과 영상을 아주 짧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만드는 건지 지금부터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자, 그럼 오늘도 다 같이 고고고! 오늘의 준비물은 사진 아무거나 한 장 혹은 십오 초 정도 길이의 영상 클립 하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혹시 이 십오 초 정도 길이의 영상이 필요하신 분은 제가 영상 설명란에 올려놓은 픽사베이 링크를 통해 영상을 다운받으신 후 파워디렉터로 불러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파워디렉터로 아무 사진이나 혹은 십오 초 정도 길이의 영상을 파워디렉터 라이브러리로 불러오셨으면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이 효과를 만들어 볼게요. 일단 효과를 적용할 영상, 이 십오 초짜리 영상을 삼 번 트랙에 올려주세요. 일 번이 아니라 삼 번입니다. 그리고 이게 십육 초짜리 지금 영상인데 타임라인 상에서 너무 작게 보이기 때문에 타임라인을 조금 늘려주겠습니다. 이 정도로 늘려주신 상태에서 툴, 도구 클릭해 주시고 마스크 디자이너 클릭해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 알파벳 A 플러스 이게 그려진 아이콘 있죠? 이게 텍스트 마스크, 즉 글자 모양으로 마스크를 만들어주는 기능이거든요. 요걸 클릭해 주세요. 근데 혹시 이 텍스트 마스크 아이콘이 없는 옛날 버전의 파워디렉터를 쓰는 분들은 마스크 만들기 라고 써있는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텍스트 마스크 아이콘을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여기 미리 보기 화면에 My Title 이렇게 써있죠.
한글판은 아마 내 타이틀이라고 써 있을 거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손글씨처럼 글자가 써지는 걸 원하는 거니까 글씨체가 손글씨 같은 걸 골라줘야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 어, 폰트 골라주는 데에서 나눔 손글씨 반짝반짝 별이라는 폰트를 제가 예전에 다운받아놔서 이걸 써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귀여운 손글씨체가 나타났죠. 근데 혹시 여러분 파워디렉터에서 무료 저작권 폰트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셔서 관련 영상 일단 먼저 보고 오세요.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내 타이틀이라고 써 있는 거를 혹은 my title이라고 써 있는 거를 내가 원하는 글귀로 바꿔주세요. 그래서 마우스로 이 글자들을 쭉 드래그하면 파랗게 이렇게 선택이 됐죠. 이 상태에서 저는 나의 영상 편집, 아이고, 영상 편집 이라고 써볼게요. 혹시 여러분들이 파워디렉터에서 글자를 쓰셨는데 마지막 글자가 안 나오는 경우에는 키보드 오른쪽 방향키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글자를 제가 쓴 상태에서 이 글자 크기를 좀 넉넉하게 만들어 볼게요. 그러려면은 이 텍스트 박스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이게 팔십오로 돼 있는데 저는 이걸 어 한 구십육, 구십육 정도로 크게 한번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뭐 팔십오나 구십육이나 비슷하긴 하지만요. 어, 사실 제가 이렇게 글자 크기를 넉넉하게 만드는 이유는 어차피 나중에 크기 조절을 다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튼 그리고 지금 나의 영상 편집 이 글자에서 엔터를 쳐가지고 좀 이거를 두 줄로 만들어 볼게요. 근데 이렇게 두 줄로 만들었더니 이 글자가 첫 번째 줄이랑 두 번째 줄이 너무 떨어져 있죠. 그래서 이번엔 줄 간격을 한번 조절해 볼게요. 줄 간격을 조절해 주시려면 여기 이쪽에 있는 이 어, 세로 모양 화살표 이 아이콘 있죠? 이게 줄 간격을 조절해 주는 아이콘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 간격을 아주 작게, 일단 가장 작게 한번 줄여 볼게요. 마이너스 삼십육으로 줄였는데 사실 이거보다 더 줄이고 싶은데 파워디렉터에서는 줄 간격을 마이너스 삼십육까지 줄일 수 있고 이거보다 더 적게는 못 줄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마이너스 삼십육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글씨를 가운데 정렬 해줄 거고요. 여기 이거 눌러주시면 Align Center, 가운데 정렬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거는 이 텍스트 박스 안에서 이 글씨를 가운데 정렬하는 거고, 이 전체 화면에서 가운데 정렬을 또 하시려면 요 미리 보기 오른쪽에 이 창문 모양 비슷한 아이콘 있죠? 이거를 클릭.
그 다음에 horizontal center, 이게 가로 중앙이고요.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고 또 세로를 중앙으로 맞추려면 버티컬 센터, 이렇게 세로 중앙 이걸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OK 확인 눌러서 밖으로 나와 보세요. 그럼 이제 검은 바탕에 이런 나의 영상 편집이라는 글자가 생겼는데 여기서 이걸 이쪽에 invert mask, 이 마스크 반전이라는 부분에 박스를 체크해 주시면 아까 마스킹된 부분이 반전되면서 영상은 전체적으로 보이고 글자 부분만 이렇게 까맣게 나오게 됐죠. 여기서 이 까만 부분은 구멍이 뚫린 부분입니다. 혹시 이 마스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예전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거 나중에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이 파워디렉터는 기본 배경색이 까만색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비어 있는 겁니다. 이 글자 모양대로 이렇게 오려내져 있는 모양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이 구멍 뚫린 글자의 크기와 위치를 영상에 맞게 좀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일단 글자의 크기는 이쪽에 개체 설정, Object Settings 요걸 조절해서 이 전체 레이어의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여기서 글자 크기를 좀 작게 축소시켜 볼게요. 그러려면 여기 있는 마스크 스케일, 뭐 아마 마스크 크기, 마스크 스케일 뭐 이렇게 한글로 돼 있을 텐데 요거를 슬라이더를 잡고 슬쩍 쭉 줄여주세요. 근데 만약에 파워디렉터 버전이 좀 낮으신 경우에는 저처럼 이렇게 글자만 작아지는 게 아니라 이 마스크 레이어 전체가 동시에 작아져서 이 바깥쪽 부분이 까맣게 나오는 경우도 있으실 텐데요. 뭐 이렇게 바깥쪽에 까맣게 나오셔도 이번 영상을 만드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어, 파워디렉터 구 버전을 쓰는 분들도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계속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로 이 텍스트를 이동시켜 볼 건데요. 저는 뭐 한 요 정도? 요 정도로 텍스트를 좀 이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크기를 좀 더 작게 해볼까요? 여기서 크기를 조금 더 작게. 너무 작나? 예, 적당히 한 이 정도 크기로 할게요. 그리고 위치도 조금 더 내릴게요. 네, 한 이 정도로 내릴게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텍스트 마스크를 적용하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이 텍스트 마스크의 위치나 크기는 나중에 수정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위치나 크기를 못 바꾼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위치랑 크기를 정해주세요. 사실 최신 버전은 위치나 크기 조절이 어느 정도 가능하긴 하기 때문에 아예 못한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구 버전은 수정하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그리고 만약에 수정할 수 있다고 해도 그 과정이 좀 까다롭기 때문에 나중에 수정할 생각 하시지 말고 애초에 처음에 만드실 때부터 이 텍스트의 위치와 크기를 잘 생각하셔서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 텍스트 마스크의 크기와 위치를 정하셨으면 이제 여기 오케이 확인 눌러서 밖으로 나와 주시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로 글자 모양의 구멍을 뚫어 주셨으면 이번에는 페인팅 디자이너로 들어가 주세요. 페인팅 디자이너 활용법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은 화면 오른쪽 상단의 카드에 나오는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페인팅 디자이너로 들어갈게요. 페인팅 디자이너 들어가시려면 이쪽에 플러그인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페인팅 디자이너 라고 한국말로 써 있는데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영어로는 페인트 디자이너라고 써 있죠. 그럼 이제 들어가서 첫 번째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이 위에 글씨가 무슨 색으로 써질지 그걸 먼저 생각을 해 보셔야 되거든요. 저는 그냥 흰색 글씨를 쓸 거기 때문에 여기를 클릭하셔서 컬러 팔레트에서 흰색, 여기 흰색이 있거든요. 흰색 클릭하셔서 선택해 주시고 오케이 누르시면 흰색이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그림 도구로 펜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선택 안 돼 있으면 펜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 펜의 굵기를 이쪽에 있는 슬라이더를 조정해서 선택을 해 주셔야 되는데, 이 굵기는 어떻게 정하시냐면 여러분들이 고른 폰트 글씨의 굵기에 따라서 그거보다 조금만 더 굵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십, 지금 설정되어 있는 이십이 제가 고른 글자보다 약간 더 두껍기 때문에 그냥 이십 그대로 쓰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글씨 모양을 따라서 펜을 가지고 글씨를 써줄 건데요. 아, 근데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글씨를 쓰실 때 니은 먼저 쓰고 아 쓰고 이응, 으, 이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근데 여기서 나중에 써줘야 되는 부분을 이렇게 니은을 그릴 때 침범하지 않도록, 예를 들어서 니은을 그린 다음에 아까지 여기가 먼저 침범하면 안 되겠죠. 여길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시작해야 되겠죠. 근데 실수로 니은 한 다음에 여기까지 침범해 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침범하지 않도록 조심히 쓰시면 더 실감나는 글씨 써지는 효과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 글씨를 쓰실 때 한 획 한 획 좀 천천히 다른 부분에 안 겹치게 신경 써서 써주세요. 그러면은 저도 지금 한번 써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니은 쓰고 아 쓰고 이응. 마음에 안 들게 써졌으면은 컨트롤 Z로 실행 취소하신 다음에 다시 쓰시면 되고요.
자, 이제 글씨를 다 쓰셨으면은 이 글씨가 몇 초 동안 써질지를 또 설정을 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이쪽에 output duration, 출력 길이를 보시면 이 playback, 이게 재생 부분인데 재생이 되는 시간이 몇 초 동안 되도록 할 건지를 일단 정해 주셔야겠죠. 저는 그냥 이거 오 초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정 시간, 글씨가 유지되는 시간은 한 일 초 정도로 해 놓을게요. 공일, 영영 이렇게 해주면 일 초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미리 보기를 재생해서 이 글씨가 잘 써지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네, 이 정도면 아주 잘 써진 것 같네요. 그럼 이제 여기서 OK 확인 누르시면 이 글씨 써지는 부분을 저장하라고 또 나오죠. 저는 이거를 타이핑이라고 저장을 할게요. 그리고 OK 확인 누르시면 이제 이 글씨 레이어가 저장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어진 글씨는 여기 피아이피 개체룸의 커스텀 사용자 지정 폴더에 저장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저장이 된 글씨를 이 번 트랙 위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미리 보기 재생을 해보시면 그림 위에 흰색 글자가 슥싹슥싹 이렇게 잘 써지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왜냐면 처음에 이 까만 부분에서 흰색이 써져야 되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부분에서 흰색이 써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검은 부분이 나타나지 않게 미리 일 번 트랙에 원본 영상을 깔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원본 영상을 깔아 주시려면 이 삼 번 트랙에 있는 영상을 클릭하신 다음에 컨트롤 C로 복사해 주시고요. 이걸 복사해 주셨으면 이 위에 일 번 트랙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해 주셔서 일 번 트랙을 선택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컨트롤 V를 눌러서 복사한 클립을 붙여넣기 해주세요. 근데 지금 여기서 복사 붙여넣기 한 영상은 텍스트 마스크가 적용돼서 글씨 부분이 뚫려 있는 그런 영상이죠. 그래서 이 글씨를 지워줘야 되기 때문에 이 일 번 클립이 선택된 상태에서 툴, 도구, 마스크 디자이너 클릭하셔서 들어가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쪽 여러 가지 마스크들이 모여있는 이쪽에서 가장 왼쪽 상단에 이 X 표시를 눌러주시면 마스크 적용된 것이 지워집니다. 그럼 이렇게 마스크 적용을 지우셨으면 또 OK 확인 눌러서 나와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마스크가 적용된 부분이 사라진 원본이 밑에를 깔아주면서 위에 구멍 뚫린 부분이 메워졌죠. 그래서 지금은 아무것도 안 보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미리 보기를 재생해 보시면 흰색 글씨가 이렇게 써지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그럼 여기까지가 가장 기본적인 글쓰기 효과를 만들어 본 거고요. 그 다음에는 물감이 번지듯이 써지는 글씨 쓰기 효과를 만들어 볼 텐데요. 이거는 사실 방금 전에 저희가 해봤던 이 기본적인 글씨 쓰기 효과를 만드신 상태에서 이 물감으로 글씨 쓰는 효과는 클릭 몇 번만 더하면 바로 완성됩니다. 일단 그냥 이거를 전체 선택해서 컨트롤 C 한 다음에 옆에다가 붙이기, 복사 붙이기 해볼게요. 타임라인 조금 뒤로 놓으신 다음에 일 번 트랙 클릭해 주신 다음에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할게요. 자, 그럼 이 두 번째는 물감이 번지듯이 글씨 쓰는 효과를 한번 해볼 텐데요. 그걸 위해서는 일단 삼 번 트랙 위에 있는 클립을 클릭해서 이거 삼 번 트랙만 선택을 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툴, 도구, 그 다음에 마스크 디자이너로 다시 들어가 주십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진짜 마법같이 딱 one click으로 물감처럼 글씨가 써지도록 해볼게요. 지금 여기서 여기 Invert Mask 여기 체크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거 체크만 풀어주세요. 그럼 이제 끝입니다. 아무 변화도 없잖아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미리 보기를 클릭해 볼까요? 미리 보기 실행, 재생. 짜잔, 바뀌었죠? 근데 여기서 더 물감이 번진 듯이 효과를 내시고 싶으시면 여기 한 이쪽 오 초 정도 부분 한번 볼까요? 여기서 물감이 더 번진 듯이 효과를 한번 내보고 싶으시면 여기 Feather Radius 있죠? 한글판에서 페더 반경이라고 써 있을 텐데요. 이거를 일 정도로 올려보세요. 그럼 뭔가 더 물감이 퍼지는 것 같고, 또 이 정도로 올려볼까요? 그럼 더 물감이 퍼지는 것 같죠? 삼 정도는 또 너무 거의 안 보이니까 일이나 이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면, 재생을 해보시면 이렇게 물감이 번진 듯이 나오는 효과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뭐 너무 번진 거는 좀 별로라서 그냥 다시 영으로 돌린 다음에 오케이 확인 눌러서 나올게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써진 글씨가 지워지는 효과도 만들어 보기로 했죠. 글씨가 지워지는 효과도 엄청 쉽습니다. 자, 그럼 일단 이 글씨 써지는 효과 세트를 하나 더 복사 붙이기 할게요. 이미 컨트롤 C로 복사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일 번 트랙 다시 클릭하고 컨트롤 V 하면 아까 이 클립 세 개가 똑같이 여기다가 다시 복사 붙이기가 된 거예요. 어쨌든 지워지는 효과를 만들어 보려면 여기 이 번 트랙에 페인팅 디자이너로 글씨를 써놓은 클립 있죠? 이걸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타임라인 상단에 디자이너 탭을 클릭해서 페인팅 디자이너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이번엔 그림 도구들 중에 지우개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번에 폭은, 지우개의 굵기는 여러분들이 이 글씨를 빨리 슥싹슥싹 지우고 싶으면 굵게, 천천히 감질나게 지우고 싶으시면 굵기를 얇게 설정해 주시면 되겠죠. 저는 적당하게 뭐 한 사십 정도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 굵기까지 설정해 주셨으면 이제 그냥 진짜로 여기 써있는 글씨를 지우개로 지우듯이 지우시면 되는데요. 근데 글자가 써지자마자 바로 지워지면 뭔가 어색할 수 있으니까요. 글자를 바로 안 지우고 시간을 좀 끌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우개로 글자를 지우기 전에 허공을 이렇게 지워주세요. 지워주신다는 거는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하고 이렇게 쭉 돌아다니면서 이게 지금 지워지는지 안 지워지는지 알 수는 없지만 전 지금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계속 이렇게 지우고 있는 겁니다. 자, 저처럼 이렇게 허공을 열심히 지우셨으면 이제 미리 보기를 한번 재생해 볼게요. 자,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글씨가 한 삼 초 정도 써지고 그 다음에 이 초 정도는 제가 허공에 지우개로 지운 시간이 더해져서 오 초 동안 삼 초는 글씨가 써지고 이 초는 가만히 있고, 그리고 제가 여기다 일 초 고정 프레임을 또 추가했기 때문에 일 초는 또 가만히 있고, 그래서 삼 초 그려지고 삼 초 멈춰있는 대충 그런 글씨가 써지는 영상이 됐죠. 자, 그럼 이렇게 글씨가 안 지워지고 유지되는 시간을 얼마 정도 확보하셨으면 이제 진짜로 글씨를 천천히 지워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쓱, 싹 천천히 지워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다 지웠죠. 그리고 나서 다시 미리 보기를 재생해보면 이렇게 글씨가 써지고 잠깐 있다가 글씨가 샤샤샤샤 이렇게 지워지죠. 근데 제가 애초에 글씨가 써지는 시간만 고려해서 오 초로 설정을 했었는데 지금은 글씨가 써지는 시간 플러스 글씨가 써졌다가 허공에다 지운 시간 플러스 글씨가 지워지는 시간까지 다 합쳐서 오 초 동안에 한꺼번에 재생이 되기 때문에 글씨가 너무 빨리 써졌다가 너무 빨리 지워지는 느낌이에요. 그쵸? 그래서 글씨가 지워지는 시간까지 고려해서 재생 시간을 오 초보다 늘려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한, 어, 구 초 정도로 설정을 할게요. 공구 엔터. 그리고 나서 이제 재생을 해보면 글씨가 이렇게 써지고 그 다음에 좀 대기를 했다가 글씨가 샥샥샥샥 이렇게 지워지는, 아까보다 이게 더 자연스럽지 않나요? 어쨌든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글씨가 써지고 지워지는 걸 확인하셨으면 여기 오케이 확인 또 눌러서 밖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를 재생을 해보시면 글씨가 써졌다가 좀 기다렸다가 글씨가 샥샥샥 이렇게 지워지는 영상이 됐습니다. 그쵸? 뭐 이거 만드는 거 생각보다 참 쉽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